자, 오늘은 윤선도의 만흥, 만 가득할 만자, 흥이 가득 차대, 흥겨움이 마음속에 가득 차대. 다시 말해서 이 노래는 자연 속에 묻혀 사는 즐거움 노래하는 거야. 자연이라고, 자연 친화. 자, 바로 가볼게. 일수부터. 산수간 바위 아래 띠집을 짓노라 하니 그 모르는 남들은 웃는다 하지만 어리고 향함의 뜻에는 내 분인가 하노라. 자, 우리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연을 노래하는 시들은 자연 그리고 자연과 대비되는 속세의 공간 찾아야 돼. 일단 산수, 자연이죠. 산수간 바위 아래 띠집을 짓노라 하니 자연이죠. 자, 산수간 바위 아래 띠집을 짓노라 하니 띠집은 초가야, 초가. 산수, 속세를 벗어난 곳 얘기하는 거야. 자연 속 산수간 바위 아래 띠집을 짓노라 하니 초가집을 짓노라 하니 소박한 생활을 보여주는 거지. 우리 이럴 때 안빈낙도 쓸 수 있지. 안빈낙도. 그 모르는 남들은 중요, 별표. 그 모르는 남들은, 자, 그 모르는 남들은 웃는다 하지만 비웃는다는 소리야. 비웃어. 나의 삶을 비웃어. 그 모르는 남들은 세속적인 욕망을 추구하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우리 그냥 수능처럼 접근하면 속세, 물질, 자연과 대비되는 그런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 비웃는다 하지만 나의 삶을 비웃어. 어리고 향함의 뜻에는 겸손의 표현이야. 어리석고 시골뜨기인 내 생각에는 이것이 내 분수인가 하노라. 안분지족, 안분지족도 쓸 수 있고. 자, 어리석고 향함의 뜻에는 향 뜻 나오지. 소박하게 살고자 하는 그 화자 자신을 낮춰서 겸손하게 표현한 거야. 화자의 이런 소박한 뜻을 모르는 그 남들의 눈에는 내가 좀 어리석어 이렇게 비춰졌을 거 아니야. 내 분인가 하노라. 일수에서 분수에 맞는 삶을 노래한 거야. 그 다음에 이수에서 보리밥 풋나물을 알맞게 먹은 후에, 보리밥 풋나물 다 자연, 바위 끝 물가 다 자연, 실컷 논이노라. 그남은 여남은 일이야 부러울 줄 있으랴. 자, 동그라미 친 것들은 지금 다 자연이야. 동그라미 친 애들 다 알겠지? 요 정도는? 요 정도? 요 정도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리밥 풋나물을 알맞게 먹은 후에 다 소박한 생활이다. 소박한 생활.
보리밥, 풋나물을 알맞게 먹은 후에 알마초, 알맞게 먹은 후에 바위 끝 물가에 쓸카지, 실컷 알아두면 좋겠지? 실컷 논이노라. 자, 소박한 생활, 여기도 다 안빈낙도 단사표음 다 쓸 수 있어. 그남은 여남은 일이야. 별표, 색깔 별표. 그남은 여남은 일. 이런 건 중요해. 중요, 중요. 그남은 여남은 일이야. 다른 작품에서 잘 나오니까 조금 챙겨두자. 그남은 여남은 일이야. 부러울 줄 있으랴 부럽지 않아. 설의법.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 부럽지 않아. 나 자연에서 이렇게 겸손하게 소박하게 사는 거 만족해. 부럽지 않아. 라고 말하는 거야. 속세에 대한 미련 일도 없어. 조심하고 속세에 대한 미련 전혀 없어. 자연에서의 삶이 아주 만족스러워. 그남은 여남은 일. 그남은 여남은 일이 뭐야? 내가 화자가 자연 속에 있을 때는 자연과 대비되는 거. 수능처럼 접근하면은 예를 들면 부귀영화라든가 물질이라든가 공명이라든가 벼슬이라든가 자연과 대비되는 건 다 돼. 알겠지? 그남은 여남은 일, 속세에서의 부귀영화, 속세에 대한 미련 일도 없어. 우리가 다른 작품에서 그 밖에 여남은 일, 그남은 여남은 일 다 부정적인 거야. 그 다음에 삼수. 삼수 어디 갔을까나? 잔들고 혼자 앉아 먼 산을 바라보니. 삼수는 얘들아 강조했어. 주의해야 돼. 주의. 삼수는 조심. 농담이 아니고 삼수는 제발. 삼수는 헷갈리면 자연이야. 지금 자연 그리던 님 이거 중요하지 않아. 헷갈리면 그냥 X표 쳐놓자. 너희가 헷갈릴까봐 이렇게 표시한 거야. 자, 얘는 주의. 뭘 주의해야 돼? 이거 이별 아니야. 이별 그리움 아니야. 자연이야. 자연. 자연이 좋아. 이 얘기하는 거야. 오답으로 굉장히 잘 나온다 얘기했지? 잔들고 혼자 앉아 먼 산을 바라보니. 지금 우리가 하는 건 이거야. 먼 산, 먼 산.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린 지금 자연을 얘기하고 있어. 자연친화, 풍류. 내가 잔들고 혼자 앉아 먼 산을 바라보는 게 자연, 먼 산 자연이잖아.
바라보는 것이 그리던 님이 온다. 반가움이 이러하랴. 설의법이잖아. 반갑지 않아. 그리워하는 님이 온들 반가움이 이만하겠어? 아니, 자연과 함께 있는 게 더 좋대. 그렇게 보고 싶어 하던 님이 오는 것보다 자연이 더 좋대. 말씀도 웃음도 하지 않아도 못내 좋아하노라. 일단 의인법. 누가? 주체는 지금 누구야? 산 말이야, 산. 산. 산이 얘기하는 거야. 말씀도 웃음도 하지 않아도 좋대. 산이 물아일체 드러나는 거다. 물아일체는 전체적으로 다 있어. 자연 친화. 반가움과 물아일체의 심정 보여주고 있어. 말씀도 웃음도 하지 않아도 산이 못내 좋아하노라. 설의법 있고, 그리고 우리 이럴 때 한자성어 이야기했었지. 이심전심. 산이 말하지 않아도 통해. 심심상인, 염화미소, 염화시중 다 쓸 수 있어. 다 같은 말. 그 다음에 사수에서 삼수 조심해야 돼. 삼수는 아, 자연, 풍류 이거구나. 님이 아니야, 님이. 이별, 그리움, 사랑 이거 아니야. 사수에서 누가 미리 체크하자. 삼공보다 낫다고 했더냐. 만승, 소부허유, 임천한흥. 자, 중요해. 사수 중요해. 누가 삼공 도곤 비교 부사격 조사, 비교 부사격 조사, 비교법, 비교 부사격 조사야. 누가 삼공보다 자연이 생략이 된 거야. 누가 자연이 삼공, 삼정승, 영의정, 우의정, 좌의정, 삼공. 다시 말해서 물질과 관련된, 속세와 관련된 거잖아. 그래서 세모친 거야. 자연과 대비되는 거. 누가 자연이 삼공보다 낫다고 했니? 만승, 만승, 만승도 우리 물질적인 거 만대의 병거라는 뜻이야. 천자 또는 천자의 자리를 이루는 말이라고. 그러니까 조금 속세, 물질, 부귀영화 관련된 거잖아. 만승이 이만하겠어? 자, 여기서 설의법.
과장법. 만승이 이만하랴? 지금 생각해보니 소부허유, 소부랑 허유라는 인물은 자연 친화 풍류의 대명사잖아. 소부허유가 야갔어, 영리했어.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생각해보니 소부허유가 현명했어, 영리했어. 아마도 임천한흥, 임천한흥. 자연에서의 흥 말이야. 이게 주제어잖아, 주제어. 자연에서의 흥이 아마도 임천한흥 비길 곳이 없구나. 자, 다시 누가 이 누구도 조심해. 자연이 더 낫다고 생각했던 인물이니까 누가 삼공보다 낫다고 했더냐? 만승이 이만하겠느냐? 여기도 당연히 화자의 만족감 드러나지. 화자의 만족감 전반적으로 다 있어. 이제로 헤어든 소부허유. 고사 인용도 있네. 소부허유. 소부허유 고사 인용 있어. 야같구나. 소부허유가 현명했어. 아마도 임천한흥, 유유자적 지내는 그 흥치 말이야. 임천한흥 비길 곳이 없구나. 자연 속에서 노니는 그 즐거움 비길 곳이 없어라. 됐죠? 그 다음에 오수. 오수. 내 본성이 게으르더니 하늘이 아셔서. 겸손이야, 겸손. 내 본성이 게을러? 겸손. 인간만사 한 일도 아니 맡기셨대. 주객전도 발상이지. 주객전도. 우리 상춘곡에서도 주객전도 발상이 잘 드러났어. 대표적으로 공명도 날거리고 북위도 날거리니 그래서 내가 자연 외에는 벗할 사람이 없대. 그래서 흩은해음 아니하겠대. 주객전도 주체와 객체가 전도됐어. 바뀌었어. 내가 인간만사를 거부하고 내가 자연을 선택한 거다. 다만 다툴 리 없는 강산을 자연 지키라 하시도다. 화자가 윤선도가 자연을 선택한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육수에서 물론 인간만사 다투는 거 다 마이너스지. 육수. 자, 이제 여기까지는 완벽하게 자연이다. 자연 친화, 풍류. 자연을 노래했어. 근데 마지막 육수. 강산이 좋다 한들 내 분으로 누워 있겠느냐? 임금의 은혜, 갑자기 임금의 은혜가 나오네요. 충이 나오네요.
갑자기 충이 임금의 은혜를 이제 더욱 알겠구나. 아무리 갚고자 해도 하올 일이 없구나. 자신의 생활을 임금의 은혜로 여기는 거야. 임금의 은혜에 감사해 하네. 우리 오수까지는 속세와 대비되는 자연에서의 즐거움, 자연 속에서의 즐거움 노래했고, 마지막 육수에서는 이 모든 것이 임금의 은혜야 라고 말했어. 이게 윤선도의 만흥, 흥겨움이 마음속에 가득 차다. 속세를 벗어난 자연에서의 흥취를 노래한 거야. 끝.